大家好，这里是比金汉语。 안녕하세요. 피진중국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자음 2와 자음 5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두 자음은 좀 특별한데요. 역할은 자음, 사운드는 모음입니다. 이런 자음을 반자음 또는 반모음이라고 부릅니다. 화면에 보이는 Y가 그중 하나인데요. Y는 모음 E 소리를 냅니다. E, E, E. W인데요. W는 모음 U 소리를 냅니다. U, U, U. 그럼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병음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? 네, 앞에 오는 자음이 E, 뒤에 오는 모음도 E 해서 E, E, E. 이번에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? 앞에 오는 자음이 U, 뒤에 오는 모음도 U 해서 U, U, U. 화면에 보이는 병음은 통째로 위로 발음합니다. 그래서 별표 위, 위, 위. 지금까지 모음 소리 나는 자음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희는 더욱 알찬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.